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오늘은요, 따뜻한 토마토 샐러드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토마토를 사면 요리하다 보면 남아요. 박스로 사니까. 그래서 오늘 이 남는 애들 갖고 뭐 맛있는 거 할 수 없을까 해서 냉장고 뒤져가지고요, 남아있는 쌈채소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똑같은 거 아니셔도 상관없고 요거 가지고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요거 무슨 스타일이냐? 반도 스타일. 반도국과 한국, 반도국과 이탈리아 이거 섞었어요. 무지 맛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이거 반찬으로 드시고 안주로 드시다가 밥 비벼 드실지도 몰라요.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재료입니다. 오늘 재료는요, 완숙 토마토 3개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방울토마토가 아니고 이거 토마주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요거 이뻐서 쓰는 거예요. 색깔도 좋고. 요거 9개 준비했습니다. 방울토마토 한 2배 크기 같아요. 여러분이 방울토마토만 있으시면 이거 다 필요 없고, 방울토마토만 있으시면 한 30개 쓰시고, 뭐 얘만 있으면 한 6개, 5개, 6개 쓰시면 됩니다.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쌈채소 있습니다. 저 쌈채소 지금 냉장고에 꺼낸 거에서 상추도 있고 뭐 적근대도 있고 뭐 다 있어요. 치커리랑. 이거 관계없이 여러분 갖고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로메인도 상관없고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거 쓰세요. 마늘 오늘 10개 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두세 개 있는데 여러분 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 제 재료 목록은 항상 제목 밑에, 유튜브 제목 밑에 설명란에 쭉 있습니다. 거기 참조해 주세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요리는요, 무지 간단한데 접시로만 잘 나누면 돼요. 잘 보세요. 토마토 2개는 이쪽이고 토마토 1개는 요거예요. 토마토 2개인 거는요, 꼭지만 이렇게 떼주시고요. 그냥 껍질채 두껍게 썰어 주겠습니다. 한 1cm? 요 정도 되게 썰게요. 그래서 놔주세요. 요 녀석은요, 그냥 껍질채 무지 그냥 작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작게 다져주겠습니다. 물 그대로 가져갑니다. 자, 토마토는 이렇게 다져가지고요, 이쪽으로 놔주겠습니다. 국물까지 다 가져가세요. 요 토마토는요, 중간 토마토인데 그냥 요것도 반씩 자를게요. 자, 요거는요, 꼭지 이렇게 띄시고 반씩 그냥 잘라주세요. 방울토마토도 이렇게 반씩 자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놔주세요. 이쪽 접시에. 자, 여기다가요, 요 접시에다가 소금, 후추를 뿌려주겠습니다. 적당히 토탈 한 3꼬집만 할까요? 이 정도면 되겠네요. 이 정도 뿌려주시고, 여기는 안 뿌립니다. 여기는 안 뿌리고요. 여기도 후추 살짝 뿌려줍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 요거 엑스트라 버진입니다. 요것도 살짝 뿌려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마리네이드 할 겁니다.
자, 뿌려주시고요. 자, 이제 마늘 10개 편 썰겠습니다. 마늘 10개는요, 편은 대충 중간 사이즈 정도 해주세요. 요거 한 0.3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로 가죠. 자, 마늘 여기 놔줍니다. 자, 이제 블랙 올리브. 자, 오늘 저는 블랙 올리브 15개 준비했어요. 근데 여러분 뭐 그린 올리브나 뭐 이렇게 큰 거나 전혀 상관없어요. 저는 오늘 블랙 올리브 쓰겠습니다. 있는 거 쓰십시오. 오늘 제 블랙 올리브는요, 요거는 캔에 들은 거여서 짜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너무 짜시면 그 소금물이거든요. 물에 헹군 다음에 사용하세요. 자, 요거를 그냥 옆으로 슬라이스 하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한 두 번 썰겠습니다. 이렇게 블랙 올리브 중에 5개는 요로 놓고, 오늘 블랙 올리브 10개는요 따로 놓을 거예요. 요건 이따 그냥 생으로 먹을 거예요. 자, 여기 놔서 가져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요. 저는 마른 멸치 갖고 왔습니다. 요거요, 저 이거 대멸치인데 제 건 조금 작긴 하지만 대멸치예요. 요거 머리하고 내장을 뗐어요. 머리 이렇게 떼고 내장 안에 있는 부분 빼가지고 이렇게 머리하고 내장 뗀 다음에 덮어주세요. 덮은 다음에 얘를 다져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외국 계신 분들 이런 멸치 없이다 그러면 앤초비 쓰세요. 앤초비 쓰시면 맛있습니다. 자, 요것도 맛있고 요것도 맛있어요. 한국 계신 분들은 멸치 쓰십시오. 또 있으신 분은 앤초비 쓰시고. 멸치는 이렇게 덮어주셔야 그래야지 비린내를 잡아줍니다. 저희 직접 먹을 거기 때문에요. 중상불에 해서 대충 덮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름 없이요. 그럼 아주 고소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자, 고소한 냄새 엄청 나는데요. 이제 도마로 가져가 가지고요. 도마에서 다지는데 대충 다지시면 됩니다. 이거 완전히 다질 필요 없어요. 제가 믹서기에 갈아도 되는데 믹서기보다 이게 더 맛있습니다. 자, 도마로 가겠습니다. 자, 멸치 갖고 왔어요. 이러면 얘는 다져주시는데 너무 너무 잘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으깨는 거예요. 이렇게 놓으시고 칼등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제가 이거를 잔멸치로도 해보고 중간 멸치 해봤는데요. 대멸치가 제일 <laughs> 맛있더라고. 이렇게 해갖고요. 대충 잘라줄게요. 제가 그냥 이렇게. 대충 하시면 돼요. 대충. 자, 이 정도 해가지고요. 요거요. 요 접시에 놓고 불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요. 프라이팬 아까 멸치 덮은 건데 이거 그냥 닦지 마시고 이 정도만 털어내죠. 똑같습니다. 하나하나.
불 중불로 해줍니다. 오늘 올리브유 충분히 뿌려줍니다. 뭐 한 두세 큰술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자, 기름 움직이기 시작하죠. 이제 기름이 뜨거워졌어요. 그러면 요거 한꺼번에 넣어줍니다. 마늘도 넣어주고 토마토도 넣어주고 다 넣어줘요. 이렇게 얘네가요 맛이 하나가 될 겁니다. 이렇게 중불에서요 6분 7분 정도 익히면서 맛이 하나 되게 하겠습니다. 세게 하면 타서 안 돼요. 중불로 하세요. 지금 수분이 없죠. 여기다 저희가 다른 소스 넣으면서 수분 조절 좀 하겠습니다. 냄새는 여러분 이거 기가 막힙니다. <laughs> 제가 이거 다른 거에 꽤 했었거든요. 아시는 분들 아세요. 맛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레몬을 안 넣는데 왜냐면 여기 지금 요 토마토들이요 나중에 새콤해요. 그래서 거의 됐어요. 시간이요. 이제 한 50초 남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이게 풀로 한 7분 익히고 나서 그 다음에 소스 넣습니다. 또 소스 만드는 중입니다. 자, 일단요 여러분 여기서 저는 이제 오레가노인데 여러분은 mixed나 바질이나 뭐든 상관없어요. 자, 작은 걸로 한 큰술 정도 넣어줄게요. 자, 요 정도 넣겠습니다. 자, 요 정도 뿌려주세요. 그냥 이렇게. 자, 뿌려서 너무 많네요. 제가 버릴게요. 하고 끄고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 진간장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시고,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올리브유 다시 한 큰술 넣어서 농도에 살짝 조절하겠습니다. 어우, 엄청나게 맛있는 냄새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1분만 더 하겠습니다. 자, 요 숟갈 이제 안 쓰니까 먹어볼까요? 진짜 제가 이것 때문에 여러분 밥 비벼 드실 거라고 <laughs> 말씀드린 요거를 이쪽에 담아 놓겠습니다. 그리고요, 불을 6 정도로 올린 다음에 손 씻고 왔고요. 자, 많으니까 집게로 이거 언제 집어? 손으로 해야지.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넣어주세요. 이거 오늘 오래 굽지 않습니다. 1분 30초에서 2분 안 됩니다. 자, 대충 한 번만 뒤집어 줄게요. 이제. 자, 이렇게 구우셔야 몸에 좋은 라이코펜 성분이 팍팍 올라갑니다. 여러분. 몇 배 이상 뛰어요. 자, 다 되었습니다. 이제 이쪽 접시로 덜어 놓겠습니다.
자, 일단요, 여기다가 먼저 저희 아까 상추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찢어서 넣어줄게요. 오늘 소스는요, 상추하고도 너무 어울립니다. 치커리도 어울리고 청상추도 어울리고 다 어울립니다, 여러분. 진짜로. 자, 일단 먼저요, 여기다가 여러분 이 가루로 된 파마산 치즈 있으면 이거 넣으시고요. 저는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 있으니까 이거 넣겠습니다. 뿌려주시고, 제가 오늘 준비한 야채가요, 이 그릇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릇을 큰 거 갖고 올게요. 이 정도 돼야지 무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소스가 오늘 진해가지고요. 이 올리브 여기 넣어주고요. 자, 장갑 끼고서 먼저 묻혀줄게요, 얘들을요. 이제 토마토를 넣고 살살 먼저 묻힐게요. 얘가 형태가 흐트러지기 때문에요. 자, 여기 있는 것도 이렇게 쏟아주겠습니다. 얘는 살살 살살 묻혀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야말로 접시에 담을게요. 이쁘죠? <laughs> 근데 요거요, 약간의 문제가 있었어요. 일단 먼저 알려드릴게요. 지금 흰색 요거 치즈예요. 이거 어떻게 했냐면, 제가 접시 하다 보니까 다른 접시가 안 어울려 갖고요, 접시 바꿨어요. 자, 요거는요, 여기다 이렇게 미시거나 칼로 자르셔서 얇게 자르셔서 제가 이렇게 얇은 걸 여기다 낀 거예요. 이렇게 한 장씩 끼웠습니다. 파마산 치즈 그냥 뿌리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흰색하고 여기서 모양 내셔도 됩니다. 이쁘죠? 아, 소스가 있는 상태에서 아까 상추를 막 비볐더니요, 뜨거운 게 들어가니까 이놈의 상추가 다 그냥 숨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상추를 잠깐 꼈어요. 근데 맛은 좋아요. 맛은 좋으니까 소스 다 식은 다음에 버무려 주세요. 그래야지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숨이 확 죽더라고요. 자, 맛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푹푹 떠서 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원래 파스타하고 <laughs> 섞어도 되고 밥하고 비벼도 되고 그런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새콤하고 촉촉하고, 아, 감칠맛 폭발이고요. 요거 샐러드로도 반찬으로도 <laughs> 밥 위에도 괜찮고요. 파스타 여기 비비셔도 좋고요. 와인 안주로 최고입니다. 다음엔요, 좀 더 재밌거나 맛있는 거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요리사입니다. 안녕히 계세요.